아, 찍지 마.
<laughs> 야, 눈까지 가리는 거야? <laughs> 빨리 일하라고. <laughs> 어? 빨리 일해. 빨리 짐 실어, 짐.
스피커 주면 나 찍게 해줄게.
아, 사! 돈도 많이 벌면서. 야, 독발이야, 너? 너 것만 나와?
아니야, 밖에 나오잖아.
근데 왜 너한테만 갖다 줘?
내 옆에만 줘.
야, 금천이네. 너 금방 끝나네.
집에 가는데 오래 걸려.
어?
집에 가는데 오래 걸린다고.
야, 너가 우리 차 타.
어?
너가 우리 차 타.
집에 가는데 존나 오래 걸려.
야, 화도에서 끝난다고.
해봐.
우리 차 타, 우리 차. 빨리 기사 좀 구해보라고.
아니, 안녕하십니까? 어디 가십니까? 형, 저 라이브. 개멋져, 개멋져. 야, 충호 형 찍어줘. 뭐, 입고 싫어하는데도. 진경이 찍어줘, 진경이.
진경이 벌써 찍었지. 지금이 공식적인 건 아닌데 지금 이제 용역 알바들이 이제 밥을 먹는 시간이라서 좀 한가한 시간이에요, 지금. 그래서 다들 밥 먹으러 가고, 아, 이제 교대로 밥 먹고, 용역들은. 저희들은 거의 이 시간대쯤 밥을 먹죠. 밥 먹는 사람들만 먹고 안 먹는 사람들은 안 먹고.
빨리 당연히. 왜 이렇게 뛰네, 저거? 이래라, 일 말고.
근데 너 얼굴이 되게 순해졌다.
어?
어.
살쪄서 그런가?
원래 되게 좀 싸나웠었는데.
살쪄서 그런가?
어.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. 살 많이 쪘어?
한 10kg 좀 안 찐 것 같아.
야, 일이 얼마나 편했으면은.
여기 와서 쪘어요.
야, <laughs> 온지 얼마나 됐다고, 지금.
사탕이 너 내 코스였으면 너 내렸을걸?
<laughs> 야.
너 한다고 처음 돌아다녔네.
야, 그때는 한가했잖아. <laughs>
야, 빡센 사람 걸 찍어야 씨발 영양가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그냥 일상이야. 일상을 찍는 거지 뭐.
그래서 영상 언제 올라오는데?
주말에.
너 계속 하고 있어 지금?
저번 주에 진경이 올렸는데?
준영이 거 올렸어?
어. <laughs>
그래서 출연료 얼마 줬어?
어떤 거?
출연료 얼마 주냐고.
출연료?
어.
출연료 없지. 커피 줬잖아, 레스비. <laughs> 야, 출연료 레스비야. <laughs>
아, 무거워. 출연료도 없 출연시키는 거야?
원하면 모자이크 해줄게.
어, 얼굴은 모자이크 해줘.
<laughs> 어?
좋아. 바로 모자이크 안 하면 바로 신고 들어가니까.
<laughs> 야, 넌지도 몰라, 마스크에서.
목소리 새끼야, 목소리.
집이 다 이쁘구만.
존나 깔끔해. 나 존나 편해. 그러니까 편하지.
아휴. 너는 운임 잘 나와?
어, 오늘 400.
그게 잘 나오는 거야?
맨날 400이야. 200, 200.
잘 나오는 거야?
200 잡혔으면 200, 200 나오면 잘 나오는 거지. 그거보다 안 나오는 게 문제인 거지.
야, 나는 450 잡혔는데 맨날 600 넘어. <laughs> 어. 부럽다.
뭘 부러워, 씨발 힘들어. 사람은 적응해서 버리라고 막상 하기도 힘들어. 왜 씨발 다 부러워하냐.
출발해서 시간 얼마나 걸려? 끝날 때까지?
1시간.
집에 가는데? 까지?
집에 가면, 거기서 집에 가야지.
그만 1시간 반 40분이네?
그 정도?
그래도 나보다 일찍 끝나는구나.
넌 출근이나 일찍 해.
야, 요즘에 출근 일찍 해. <laughs>
얼마나?
몇 시에 나가냐? 집에서 4시 넘어서 나가는데 조금.
일찍 나가네?
<laughs>
족밥 아니었네?
존나 일찍 나가. 야, 내 힘으로 지게차를 잡는다고. <laughs>
족밥 아니었네? 빌리잖아, 빌리. 야, 근데 이거 지금 저 구독자 몇 명이야?
아?
구독자 몇 명이야, 구독자?
구독자? 110 몇 명인데?
야, 언제 900명 모으냐?
그냥 천천히 하는 거지 뭐, 재미삼아.
어.
<laughs> 두식이한테 갔다 왔어. <laughs> 두식이 찍고 왔어. 잠깐 들렸어. <laughs>
야, 저 새끼 뭐하냐, 이게. 두식이 옆에 가서 장난치고. 지경이 저작권 비싸. 돈 내야 된다.
어?
돈 내야 된다.
레시피 내가 여태까지 많이 줬잖아. <laughs> 그 출연료는 레시피야.
너 얼굴 찍은 거.
<laughs> 간다 나. 고생해.